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십일월 이 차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가지고 어떤 업데이트들이 진행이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펀딩 굿즈를 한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장패드, 쿠션, 키링, 키캡 이런 게 이, 있는데 키보드 꾸미고 싶어하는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겠다. 그 키링, 야 이거는 누가 쓰니? 명심해요 테일즈런너. 누누이 말하지만은 테일즈런너 성인 게임이에요. 이게 아직 연령층이 십 대라 생각을 하는데 이십 대들이 저런 거 키링하면 진짜 이상한 사람 취급받아요. 잘 만드셔야지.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 근데 저는 원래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펀딩을 하시면은 구멍의 바둑방 이 쿠폰 열 개, 리셋 쿠폰 세 개, 변경상자 하나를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 펀딩하신 분들께서는 띠부띠부실 하나, 십만 원 이상 하시는 분들께서는 마스킹 테이프, 십오만 원 이상은 플러스로 에이투 포스터 뭐 이런 거 준다고 하네요. 아, 이걸 벌써 사십 명이 샀어? 어... 사는 사람이 생각보다 있네요? 마음에 드시는 굿즈가 있으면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이천이십삼 겨울 사전 예약이라고 해가지고 사막에서 전해진 미지의 계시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겨울방학 이벤트 이름이 데저트 킹덤이라고 하네요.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은 선샤인 지렁이 백 개, 삼천마우, 세컨 다이아 체스트, 이번에 새로 나왔던 체스트죠? 이거 세 개를 준다고 하니까는 꼭 사전 예약 해주세요. 아, 이게 사전 예약을 한 뒤에 누적 출석 보상이 또 있네. 구성품 괜찮은데요? 십 일만 출석하면 이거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새로 하시는 분들이면 예약하고 나서 보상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 미션은 저거 사전 예약이랑 굿즈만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인게임에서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달리기에 들어가게 되시면은 엔피씨 대전 모드가 있습니다. 피에로를 이겨라 해가지고 삼십 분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여덟 개의 맵 중에서 일곱 개만 다 마스터하면 돼요. 그리고 맵들도 다 어려운 맵들도 아니고 난이도도 보니까 거의 최하예요. 최하. 노가다 그냥 한 판 한 판씩만 하면 가볍게 깰 수 있는 맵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시면은 보상들도 달달하니까는 한 번씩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아카이브 개선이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 오른쪽 위에 눌러보시면은 아카이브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테일즈 런너가 업데이트가 어떤 게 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더 볼 수 있게 유아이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하나씩 눌러보시면은 천 티알씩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보상이 천 티알이기 때문에 내가 티알이 영 궁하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귀찮아서 <laughs> 안 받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적으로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죠. 점먹 개선. 드디어 여러분들 점먹이 개선이 됐습니다. 특히 블럭맵에서 점프가 씹혀가지고 헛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되게 접지력이 좋아졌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끌리는 원리가 블럭과 블럭 사이 중앙을 밟으면 빨-, 끌리거든요. 근데 한번 보세요.
깔끔하게. 이게 봐봐, 접지력이 좋아져가지고 원래 붕 떠야 되는 구간인데 바로 점프가 돼요. 가지고 봐봐, 여기서 끌리지가 않아. 근데 단점은 이렇게 <laughs> 이게 원래 붕 떠져야 되는데 붕 떠지는 게 사라졌어. <laughs> 막 끄트머리를 밟아도 이게 안 끌, 안 끌 점프가 되잖아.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점프가 씹혀가지고 불편함을 겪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단점은 예전에 비해서 블럭을 할 때 대시 소모량이 좀 많이 늘어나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네요. 하지만 점프가 이제 씹히는 것보다 나, 나으니까 이것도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겨울방학 사전 이벤트를 진행을 해볼 텐데, 오공을 통해서 이 도력의 비약을 줌으로써 이 개인 보상 및 단체 보상을 받을 수 있네요. 이번에 나온 템들 플러스에다가 겨울방학 때 도움이 될 기어 포인트 십 퍼센트 버프도 주기 때문에 많이 해야겠네. 삼 주 동안 이백 개 모으면 되니까 이백 개 열심히 모아봅시다. 이거는 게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죠. 플러스로 상점에서도 이렇게 도력의 비약 캐시로도 팔고 티알로도 팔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게임을 많이 못, 못하셨다 그러시면 여기서 현질해가지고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질 업데이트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또 나왔습니다. 상점 창렬 패키지 삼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가 나왔는데 능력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디자인을 보여드릴게요. 아, 셀렉트샵에도 있어? 아, 여러분 셀렉트샵이 업데이트가 된 게 많네요. 확인해보세요. 이번에 카드 재료로 세컨 다이아 체스트 및 라피스 뽑기 쿠폰, 도력의 비약 이런 걸 얻을 수 있으니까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카드 필요 없는데 이거 괜찮은데요? 셀렉트샵에서 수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러블리 뮤트. 짜자잔. <laughs> 솔직히 이 펫은 좀 귀여운데 남녀 패키지가 합쳐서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능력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값어치를 할 만한 만큼 이쁘진 않아서 컬렉터가 아닌 유저분들께서는 사지 마세요. 그리고 재탕 느낌 확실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라피스 뽑기판이 나왔으면 딱 익숙한 뽑기판이죠. 이달의 뽑기 같은 건데 능력치를 보니까는 괜찮던데요? 기존에 제가 끼고 있는 게 장충 육 퍼센트에다가 추진력 오 퍼센트인데 이번에 라피스 비스트 세트 효과가 장충 사 퍼센트에 추진력 오 퍼센트에 추대가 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같이 추대가 많아가지고 장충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템 세팅을 안 바꿔도 되는데 노템전 추대 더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내가 이렇게 세트 효과를 받고 있는 게 없다, 비기닝도 없고 얼굴, 머리, 등 부위에 얻을 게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거 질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벤트로 주는 거 몇 개 냠냠하고 칠, 팔만 원이면 이걸 다 맞출 수 있는 걸로 알아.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노템전 즐겨 하시는 분들께서 내가 엔드 스펙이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얻어도 될 만한 능력치는 쏠쏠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콜라보죠. 이번 연도 콜라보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루피와 콜라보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응원 메시지를 통해서 응원을 해주면은 칭호 및 라피스 뽑기 쿠폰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주네요. 게임을 해서 이 응원 메시지를 얻어가지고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퍼스널 뽑기판입니다. 이게 에스에스템으로 나왔거든요. <laughs> 펫을 보면은 <laughs> 바보같이 나왔어요. <laughs> 잠옷도 이쁘게 나왔고 슬리퍼도 이쁘게 나왔고 펫이 좀 가차인 게 좀 선 넘이긴 한데 다양한 모션으로 다섯 개 나왔고요. 키링도 여섯 개 있고. 이게 가차가 많냐? 자, 어쨌든 이렇게 다양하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질러볼게요. 또 이제 콜라보템은 이벤트가 끝나면 절대 못 얻는 템이기 때문에 운 좋게 일 등이 뜨면 좋겠지만 나한테 그런 운은 오지 않겠지? 와, 처음에 그래도 운 좋게 이 등이 뜨긴 했네요. 상자 같은 거 다 받고 팩 같은 거는 보관을 해보자 한번. 아, 그리고 이게 일 등부터 팔 등까지밖에 없구나. 얼마나 좋아. 이게 쓰레기 잡템 같은 거 안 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야, 근데 이걸 풀세트 하려면 얼마 들려나? 일 등이 뜨는 게 아니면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저는 칠 점 오에 근데 저도 일 등이 늦게 뜰 것 같은데요, 느낌이? <laughs> 지금 일 등, 삼 등, 사 등이 안 떠. 일단 해봅시다. 오, 연금제가 뜨긴 뜨네. 오, 나 슬리퍼도 떴다. 오, 연금제가 그래 잘 뜨긴 하네요. 한 번에 다 까보고. 에이, 진짜, 진짜 선넘이네. 키링. 에이, 진짜. 펫은 하나밖에 못 뽑았어, 내가? 자, 이러면은 펫 상자가 많이 필요하, 아, 아, 이게 쿠폰으로 이걸 조합을 할 수가 있구나. 일 등이 조합이 안 돼서 일 등을 무조건 뽑아야 되는구나. 그럼 한 오만 원만 더 질러볼게요. 그럼 내가 지금 필요한 게 일삼오네, 일삼오. 여기서 노중복이 떠줄 리가 없죠.
Nope.
자, 여기 노중복 하나만 뜨면은, 아, 이게 절대 안 뜨네.
Nope. Nope.
빡센데? 일 등이 뜰 때까지 돌려야 되는 게 조금 킹받긴 하다. 저는 오늘도 운이 좋지 않네요. <laughs> 노중복, 노중복, 에이씨. <laughs> 노중복, 아이씨. 야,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너네? 이번에 루피 뽑기판을 일 등이 뜨냐 안 뜨냐에 따라서 현질 금액이 달라지겠네. 천차만별이겠는데요? 음... 난 이거 한 십오만 원 쓴 거 같은데? 어, 근데 나 운이 너무 없어. 팔십일 개를 깠는데 일 등이 안 떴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드디어 일 등 떴다. 씨발. <laughs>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조합식으로 못 만든 게 좀 크다. 이렇게 해서 다 맞춰봤습니다. 저는 참고 나눠주려고 더 질렀는데 운이 뒤지게 안 좋으시는 분들은 십만 원 넘게 써야 될 것 같기도 하네. 풀세트를 하려면은. 깔끔하긴 한데 <laughs> 현타 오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일월 이 차 업데이트를 해봤습니다. 삼 주 뒤에 이제 겨울방학 이벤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니까는 삼 주 동안 열심히 게임에서 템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비틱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겠지만은 내가 루피운을 엿다 다 쓴 것 같아. 라피스 뽑기판에서 크라운을 두 번 뽑아요 벌써. <laughs> 보이죠? 두 개인 거. 내가 봤을 때 루피 운을 엿다 다 쓴 것 같아. <laughs>